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6월 8일이네요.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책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의 몸은 작은 우주와 세포. 인체는 약 60조 개에서 100조 개에 이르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그 세포 하나하나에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세포 한 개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는 23쌍으로 모두 46개이다. 세포가 100조 개에 달하므로 인체 전부에 있는 염색체 수는 많게는 4600조가 된다. 그리고 그 염색체마다 DNA가 4만 개 정도 들어있다. 그러면 인체 전부의 염색체 수는 4600조에 4만 개를 곱하면 1해 8400경으로 전체 인체에 들어있는 DNA 숫자이다. 이 DNA 하나에는 유전자가 약 50만 개 정도 들어있다. 인체는 이처럼 많은 숫자의 세포로 되어 있고 그 속에 엄청난 수의 유전자와 DNA가 들어있다. 엄청난 수의 유전자, DNA, 염색체, 세포 이것들이 한치 오차 없이 질서정연하게 인체를 구성하고 있다. 하나의 우주인 것이다. 이러한 것이 우연히 생명체가 생겨나서 진화를 거듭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인간을 비롯하여 모든 생명체, 나아가 삼라만상은 신이 지은 피조물이다. 유전자 끝에 있는 텔로미어가 6번 분열하여 다 닳아 없어지면 죽음을 맞게 되는데 가장 큰 주문, 허경영을 부르면 고정되어 수명이 연장될 수 있다. 유전자 끝에 있는 텔로미어가 6번 분열하여 다 닳아 없어지면 죽음을 맞게 되는데 가장 큰 주문, 허경영을 부르면 고정되어 수명이 연장될 수 있다. 허경영을 부르면 수명이 연장된답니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인간의 수명은 365년. 신인님, 인간의 수명은 원래 몇 년이었나요?
365년이 기본이야. 인간은 지구에 와서 365년을 살아야 사람으로 완성되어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 인간들이 죄를 많이 짓고 화식을 하면서 수명이 120여 년으로 줄어들어서 내가 그것을 수정하러 지구에 온 것이야. 왜 하늘은 인간의 수명을 365년을 주었나요? 백궁에서 지구를 만들 때 태양 공전 주기인 365일과 같이 인간의 수명을 365년을 주고 뼈와 물렁뼈도 365개이고 인간의 몸의 경혈도 365개이고 체온도 36.5도씨이고 갓난아이의 체중도 3.65kg로 했어. 그래서 원의 중심각도 365도로 했는데 인간들은 잘못 알고 360도로 사용하고 있어. 5도가 여분 차원, 공간 차원인데 그것을 과학자들이 모르고 있어. 원의 중심 각도는 원래 365도야. 5도의 여분 차원을 인간은 모르고 있어. 성경에도 보면 므두셀라가 969년을 살았고 대부분 불을 발견하기 전에는 365살의 3배를 살았으나 인간이 불을 발견한 뒤부터 음식을 구워서 먹고 또 죄를 많이 지어 365살의 3배가 줄어서 120년이 된 거야. 120년 동안으로는 인간이 사람이 될 수가 없어. 오장 육부. 오장은 특히 중요한 장기로 인체의 깊숙이 위치하고 있다. 피가 순환하는 장기이다. 심장, 폐장, 간장, 비장, 신장이 여기에 해당한다. 오장에 뇌를 합쳐 육장을 말하기도 한다. 그에 비해 육부는 인체의 하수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으로 비어있는 것이 특징이다. 주로 음식과 관련 있는 장기이다. 위, 소장, 대장, 쓸개, 방광, 삼초가 육부에 해당한다.
위, 소장, 대장, 쓸개, 방광, 삼초가 육부에 해당한다. 삼초는 하초, 중초, 상초인데 횡격막이 상초이다. 허파의 호흡을 조절하는 방이다. 상초가 막혔을 때 흥 하면 뚫린다. 흥 하면 뚫린다. 호르몬. 호르몬은 신이 인간을 통제하는 자동 시스템이다. 좋은 호르몬과 나쁜 호르몬이 있다. 나쁜 마음을 먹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해로운 호르몬이 분비되고 기분이 좋거나 좋은 마음일 때는 몸에 이로운 호르몬이 나온다. 인간에 대한 매 순간의 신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다. 허경영을 부르면 다이놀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인체가 건강해진다. 허경영을 부르면 다이놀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 인체가 건강해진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허경영을 많이 불러서 다이놀핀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멋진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감사합니다.